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7장, 신약성경 마가복음 7장 15절에서 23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마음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같이 봅니다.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입니다. 마음으로 믿고 마음으로 사랑하고 마음으로 기도하고 마음으로 용서하고 마음으로 축복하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외모보다도 중심을 보시는 거지요. 서현의 모든 성도의 중심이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우시기를 바랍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사람은 선을 보든지 무슨 회사의 직원들을 뽑을 때도 외모를 많이 봐요. 왜 그러냐? 속을 다 들여다볼 수 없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보다도 뭘 보시느냐? 우리의 중심, 마음을 보세요. 그러기에 우리가 외모보다도 더 갖고 있어야 될 것은 속 사람을 갖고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다윗의 형님들이 왔을 때에 사무엘이 이야, 키도 크고 인물도 잘생기고 그래서 기름을 부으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너 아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본다. 맏아들이 왔는데도 아니라 그리고, 둘째가 왔는데도 아니라 그리고, 셋째 삼마가 왔는데도 아니라 그리고, 넷째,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가 왔는데 아니라 그럽니다.
아들이 다 하나 물었더니 막내 아들이 들판에서 양을 치고 있대요. 그 막내가 오기까지 식사 안 할 테니까 빨리 데리고 오라고. 다윗을 데리고 왔는데 보니까 키도 형님들보다 작고 얼굴도 형님들보다는 못생겼는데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을 보시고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라. 사도행전에서 뭐라고 말씀하느냐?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여러분, 다윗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느냐? 다윗은 정직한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진실한 마음이었기 때문에 코드가 하나님하고 맞은 거예요. 사람들도 친구를 삼을 때에 자기하고 코드가 맞아야 친구가 되지, 코드가 안 맞으면 친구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코드 맞아서 하나님의 친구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참 사랑하고 하나님하고 코드가 맞으니까 하나님이 나의 벗, 나의 친구 아브라함아 그랬죠. 구약시대 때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은 사람 중에 하나가 아브라함이고 다윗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은 정말 다윗 같은 믿음, 다윗 같은 주님의 사랑, 다윗 같은 정직성, 이런 것들이 우리 신앙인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 겉으로는 얼마나 잘했습니까? 길에 서서 손을 들고 기도를 합니다. 일에 두 번씩 금식합니다. 여러분, 금식이 쉽습니까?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합니다. 구제까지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외식이었어요. 금식을 왜 하느냐? 금식을 자랑하기 위해서 하면 안 되고 기도를 상달하게 하기 위해서 해야 됩니다. 기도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간구해야지, 믿음 없는 기도 아무리 문구가 웅장하고 아무리 오래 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그 기도 안 들으십니다. 구제할 때에 사랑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베풀어야지, 칭찬 듣기 위해서 했다면 자기 상은 이미 받은 겁니다. 마태복음 23장 25절 말씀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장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겉으로 대접은 깨끗한데 속은 탐욕과 방탕이 가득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들여다보실 때에 탐욕과 욕심, 더러운 것으로 가득 차면 안 되고 우리의 속이, 우리의 마음이 먼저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될 것을 말씀했어요. 그리고 마태복음 23장 26절에 보면 눈먼 바리새인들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속을 깨끗하게 해야 겉도 깨끗해지는데 겉은 치장을 했는데 속은 갖다가 썩어 있으니 먼저 속을 깨끗이 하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한 거지요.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성경을 가르친다고 하면서도 성경의 주인공 예수님을 대적했습니다. 맹인된 인도자들, 자기들도 천국에 못 들어가고 남도 못 들어가게 만드는 그런 어리석은 일을 했던 사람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는 마음이 왜 중요한가, 두 번째는 어떤 마음이 나쁜 마음인가, 세 번째는 어떤 마음이 좋은 마음인가, 그것을 상고하려고 하는데, 첫째로 왜 마음이 중요하냐. 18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닙니다. 음식은 먹으면 배로 들어가서 밖으로 나오는 겁니다. 음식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마음이 더러우면 그 사람이 더러워지는 거고, 마음이 깨끗해지면 그 사람도 깨끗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잠언 4장 23절에서 뭐라고 말씀하는지 읽겠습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마음을 잘 지켜라. 지킨다는 것은 나쁜 것이 들어오면 못 들어오게 만들고 좋은 것이 들어올 때는 받아들이는 것이, 그게 마음을 지키는 거거든요. 우리 선의 성도들이 매일 마음을 좀 잘 지키시길 바랍니다. 나쁜 마음이 들어오면 쫓아내야 돼요. 좋은 마음은 받아들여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먼저 잘 지켜야 믿음도 잘 지키지, 마음이 해이해지면 코로나로 해서 예배도 안 드려도 되고 기도 안 해도 되고 방심하고 그러다 보면 신앙이 다운되고 신앙이 병들어 버리고 마는 거죠. 우리가 믿음을 지키려면 먼저 마음을 지켜야 믿음도 지킬 수 있기 때문에 마음을 못 지키면 마귀가 틈을 탑니다. 죄와 미움, 욕심이 마음속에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교만이나 시기나 질투, 미움은 우리 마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지키고 막아야 되고, 사랑의 마음, 정직한 마음, 아름다운 마음은 우리가 용납해 드려야 되죠. 로마서 10장 10절 말씀 잘 아는 말씀인데 한번 읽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우리가 믿음의 뿌리를 어디 내리느냐? 믿음을 머리에 두는 게 아니고 발에 심는 게 아니고 마음에다가 우리의 믿음을 심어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머리에 영접하는 게 아니에요. 손발에 영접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영접해야 되는데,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계시록 3장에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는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은 예수님을 문 밖에 세워놓고 신앙생활을 했어요. 그들의 마음에는 예수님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이 미지근하고 믿는 것도 아니고 안 믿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미지근하면 토하여 내칠 테니까 덥든지 차든지 해라. 예수님 문 밖에서 놓고 하노니 두드리노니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서 너와 먹고 마시고, 네 문을 열지 아니하면 주님하고 상관이 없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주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예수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고 동행해야 식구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과 한 식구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멀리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가까이 하는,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는 그런 믿음 생활을 해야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인데, 예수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여 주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것이 참된 믿음이 아니겠어요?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믿을 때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문 밖에 세워두면 믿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없는 마음에는 엄격하게 따지면 마귀란 놈이 왕노릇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면 마귀는 도망갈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해야 더러운 마음, 악한 마음들이 물러가지. 예수님이 없는 마음에는 마귀란 놈이 욕심, 교만, 시기, 질투 여러 가지 죄악을 심어줄 수밖에 없는 거지요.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고 두 손 들고 찬양하고 악기를 치면서 연주도 하고 말씀을 들을 때 아멘 한다고 할지라도 마음이 없는 기도, 마음이 없는 찬양, 마음이 없는 봉사, 그것은 가치가 없어요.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린다고 하더라도 몸만 와 있다면 그게 가치가 없어요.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마음에 있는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돼요. 마음이 담겨져야 돼요. 껍데기만 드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말라기 시대 사람들이 제사를 드리는데 눈먼 것, 병든 것 가지고 와서 제사 드리고 앉았으니 성전문을 닫아 걸었으면 좋겠도다. 마당만 밟을 뿐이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제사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모시고 살면 어디를 가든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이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예수님 모시고 사는 사람과 예수님 없이 마귀 종노릇 하고 사는 사람하고 삶은 달라지는 거예요. 마태복음 15장 8절 말씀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한다, 하나님을 섬긴다, 하나님의 자녀라 그러는데 마음은 하나님하고 너무 멀더라 그 말이에요.
정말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얼마나 하나님과 가까이 정말 아버지로 모시고 살고 예수님을 나의 신랑, 나의 친구로, 정말 나의 목자로 모시고 사는가, 이것이 굉장히 신앙생활에 중요한 거지요. 사울이 마음이 교만하니까 그의 마음속에 누가 역사합니까? 마귀가 막 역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침을 질질 흘리고 다윗을 죽이려고 막 창을 집어 던지고, 그런데 다윗이 악기를 타면서 찬양하니까 악기가 떠나니까 정신이 돌아오게 되는 그런 사건이 일어났잖아요. 사탄이 역사하면, 귀신이 역사하면요, 사람이 정신 이상자가 많이 일어나잖아요. 사탄이 역사하면 막 화를 내고, 사탄이 역사하면 막 시기하고 질투하고 남을 죽이려 그리고 이런 못된 짓을 하는 것이 왜 그러냐? 그게 악한 마귀가 역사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예수 충만하면, 성령 충만한 삶을 살면 자동적으로 어두움은 물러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보면 이 마귀가 역사하면 불순종하게 되고 무당을 찾아가고 사울이 자살하는 이유가 어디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영이 함께하는 사람이라면 절대로 무당 안 찾아갑니다. 이미 교만하니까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리니까 귀신이 자꾸 역사하게 되고 무당 찾아가서 푸닥거리하고 점치고, 그 다음에는 전쟁에 나가서 쫓기다가 자살하는 것이, 그게 성령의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마귀가 역사하니까 결국은 자살하는 거예요. 자살하는 사람이 지정신으로 자살하는 것 아닙니다. 사탄이 충동해가지고 하도록 만들기 때문에 그렇게 되어버리고 마는 거거든요. 보통 이 우울증이 심한 사람 대다수가 이 자살하는 사람이 우울증이 있는데, 우울증이 있는 사람은 사람과도 대화를 잘 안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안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정말 믿음으로 살 때에 하나님이 역사해야 기도도 하나님 기뻐하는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찬양도 마찬가지입니다. 껍데기로 하는 것이 아니고, 이런 교회 와가지고도 입술만 껍데기 여는 사람이 얼마나 많다고. 정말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찬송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을 드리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예배 드리면 그 시간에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 만남이 있죠. 교회 와가지고 눈 지그시 감고 다른 생각하고 오히려 졸고 있으면 허탕치지요. 예배가 허탕치고 간단 말이죠. 정말 우리가 예배 한 시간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되는데 마음이 얼마나 중요하냐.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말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 삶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울할 때에 기도해야 되는데 우울하니까 사람들이 뭘 마시느냐? 술을 마시죠. 그러다가 충동받아가지고 뭘 하느냐? 뛰어내리기도 하고 자살하고 이런 비극이 오고 마는 거예요. 마음이 어떠하냐가 참 중요합니다. 가정생활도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하고 벌써 다른 데 사랑을 하고 앉았으면 가정을 진짜 못 사랑하는 거지, 껍데기죠, 그거는요.
정말 우리가 사랑할 때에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으로 예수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요 예배도 건강해도 수요 예배 마음이 없으면, 주님을 사랑할 마음이 없으면 수요 예배 안 나오는 거죠. 나오고 싶어도 확진이 받거나 아니면 확진자하고 접촉을 해가지고 못 나오신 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믿음 있는 사람이라면, 정말 주님을 모시고 믿음으로 산다면 우리가 예배를 소홀히 하지 않죠. 제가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예배의 생명을 걸라는 겁니다. 하나님 섬기는 행위 첫째가 예배입니다. 예배 안 드리는 자는 불신자입니다. 예배 드리는 자가 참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하나님 사랑하지 않으면 껍데기고, 진짜 하나님을 사랑해야 참된 믿음의 사람이고, 예수님을 영접하여 예수님이 있는 사람이라야 참된 신자지, 예수님 없는 사람은 참된 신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로마서 8장 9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사람, 예수님이 있는 사람, 정말 그 사람이 참된 믿음의 사람이고 그 마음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은 마음의 뿌리를 내리기 때문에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하여 마음이 영접하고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마음으로 사랑하고 마음을 주님께 드리고 그렇게 믿음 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나쁜 마음이 무엇인가? 어떤 마음이 나쁜 마음인가? 자, 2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악한 마음이 있으면은 그는 나쁜 마음이죠. 악한 마음이 어디서 나오느냐? 악한 것이 어디서 나오느냐? 마음에서 악한 것이 나온다는 겁니다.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는데, 마음이 더러우면 그 사람도 더러운 사람, 인격도 더럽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마음은 의로운 마음인데, 불의한 마음을 누가 주느냐? 마귀가 주는 거예요. 불의한 마음이 나쁜 마음이고 마귀가 주는 마음이 악한 마음이에요. 아담 하와가 타락하기 전에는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죄가 없으니까 에덴 동산에서 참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죄를 짓고 나니까 하나님이 두렵습니다. 숨습니다. 피합니다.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졌기 때문에 그것이 영적인 죽음이죠. 아담 하와가 타락하고 나서는 죄가 세상에 들어온 이후에 모든 사람은 악으로 마음이 기울어져 있는 거예요. 다윗의 기도에서 보여주는 것이 뭐냐? 죄악 중에서 출생했다는 겁니다. 태어날 때부터 죄를 가지고 태어나더라는 그런 말이에요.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더라는 겁니다. 자, 예레미야 17장 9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마음이 얼마나 썩었는지 부패했는지, 이 부패 음식이 아니고 마음이 부패했다는 겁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사람의 마음이라. 여러분, 자연은 만물은 얼마나 진실합니까? 봄이 되면 잎이 피고, 여름에는 열매를 맺고, 가을이면 이제 열매를 딴 다음에 낙엽이 져가지고 떨어지잖아요. 어떻게 보면 바다나 하늘이나 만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것에서 그대로, 물론 사람이 타락하고 죄를 짓고 나서 만물도 어떻게 보면 가시 원크기를 내고 그랬긴 했습니다만은, 어떻게 보면 만물이 사람보다가 더 부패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만물보다 더 부패하고 썩은 것이 사람의 마음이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죠. 창세기 6장 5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죄악이 관영하니까 사람이 타락하니까 마음으로 생각하는 마음의 계획이 모두 벌써 악하더라고 말이에요. 노아 시대 사람들이 사람이 막 때리고 막 약자들에게 것을 뺏고 이 이방 사람들하고 결혼하고 그렇게 악이 관영했을 때에 하나님이 물청소 한번 해버렸잖아요. 죄악이 관영하니까 마음의 생각이 악하니까 우리가 나쁜 마음을 먹으면 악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마귀가 주는 마음을 가지면 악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타락한 인간의 마음에 자살의 가능성, 이혼의 가능성, 살인의 가능성, 알코올 중독의 가능성 누구에게는 있는데 정도의 차이지 조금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정말 우리가 말씀 충만, 은혜 충만해서 조금이라도 남기지 말고 다 뽑아버리시기 바랍니다. 정말 청소해버리고 회개하고 정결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요. 자, 본문 21절에서 23절까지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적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자, 사람에서 마음에서 나오는 악한 것들이 뭐 어떤 거냐, 악한 마음이 어떤 것이냐, 그것을 말씀해 줬는데, 악한 생각, 곧 음란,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탐, 질투, 비방, 교만, 우매함. 우매가 뭐예요? 어리석고 사리에 어두운 것을 우매라 그랬어요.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정말 이런 죄악성들은 다 뽑아버리고 회개하고 이 우리 마음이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이런 죄악의 마음을 가지면, 나쁜 마음을 가지면 나쁜 행동, 나쁜 죄를 짓고 살게 되는 거죠. 마귀가 오면 이런 나쁜 생각을 뿌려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악한 생각이 벌써 일어날 때에 사탄아 물러가라 물리쳐야 돼요.
여러분, 교회를 다니고 믿음 생활하면 이런 음란하고 이런 죄악된 것들이 아예 생각이 안 나야 되는데 그런 생각, 그런 마음이 뜬다는 이 자체가 좋은 것이 아니거든요. 이런 것들이 누가 주는 마음이냐? 마귀가 주는 마음이거든요. 예수님을 영접하여 거듭날 때에 이런 것들은 다 뽑아버리고 정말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아름다운 성도가 되도록 노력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요. 요사이 주말 연속극에 신사와 아가씨가 나옵니다. 거기에 보면 회장집에서 회장님을 짝사랑하는 집사가 나옵니다. 그 집사 어머니가 친구 이 금괴를 털어가지고 그놈을 팔아가지고 돈을 갖다 땅에 묻어뒀다가 자기 노후 대책으로 집을 한 칸 사고 또 남은 돈 얼마 5억을 가지고 보육원에다가 기부를 합니다. 5억이나 기부를 했기 때문에 기자들이 이거 누가 기부했느냐 그래가지고 뭐 비디오를 보고 했는지 모르지만은 이 집에다가 이 사람한테 전화를 해요. 전화를 받고 막 깜짝 놀라고, 왜? 선한 일 해가지고 남 알아도 괜찮은데 도둑질 해가지고 남의 친구의 것을 훔쳐가지고 그놈을 갖다가 기부했기 때문에 그게 드러나면 그 돈 어디서 나오냐 그러면 자기 잘못이 드러날까 봐 두려워하잖아요. 사람 죄짓고 못 삽니다. 신앙인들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정말 나쁜 마음을 다 뽑아버리고 회개하고 정결한 마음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좋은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주님의 마음을 닮아서 의로운 마음이 좋은 마음인데, 이 좋은 마음이라는 것은 새로운 마음, 새로운 마음이 좋은 마음이에요. 자, 에스겔 36장 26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자, 보세요. 새 영을 너희에게 주되, 새 영이 뭐예요? 헌 영은 악한 마귀인데 너희 속에 새 영을 주고 새 마음을, 새 영이 오시면 새 마음이 주어지고 육신에서 굳은 마음이 제거되고 부드러운 마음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마음 가져야 돼요. 부드러운 마음을 가져야 돼요. 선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 옛사람 그대로 있으면은 악한 마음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부드러운 마음, 은혜 받은 마음이고 옥토의 마음이 은혜 받은 마음인데 새 마음을 가져야 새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새 마음을 받으면은 인생의 가치관이 달라지고 관점이 달라지고 삶의 목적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새 사람이 되면 굉장히 중요한 거지요. 새 사람이 됐다는 말은 새 마음을 가졌고 새 사람이 됐다는 것인데 새 영을 받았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성령 하나님의 신을 받으면 옛 영은 떠나는 거죠. 악한 영은 떠나가게 되고 나쁜 생각도 버리게 되고 좋은 생각을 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좋은 마음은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이 좋은 마음입니다.
자, 시편 51편 17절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새 마음이 될 때는요, 분명히 무슨 일이 일어나냐? 회개운동이 일어납니다. 통회하는 마음이 와야 마음이 정결해지지. 회개 한 번도 안 한 사람은 정결한 마음이 아니에요. 청결한 마음, 정직한 마음 되려면 우리가 회개운동이 되는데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이 와야 정결한 마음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좋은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좋은 마음입니다. 자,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예수님의 마음은 악한 마음 없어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면 겸손해지고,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면 온유하게 되고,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면 사랑하는 마음이 되기 때문에 정말 그의 삶이 더 복있고 값어치 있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면 마귀의 마음은 자동으로 도망치고 멀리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을 가질 때 그리스도를 의지하게 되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께 아뢰고, 그분을 목자로 삼고, 그분을 나의 의사로 삼고, 친구로 삼고, 선생으로 삼고, 예수님 배우며 예수님 닮아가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 갖고 산다는 것이 참 중요한데, 신앙인들은 다 예수님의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예수를 믿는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마귀의 마음을 자꾸 가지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교만하고 남을 정죄하고 그렇게 사니 그의 삶이 잘못된다는 거예요. 또 좋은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청결한 마음이 좋은 마음입니다. 마태복음 5장 8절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다시 말하면 마음이 더러우면 하나님을 볼 수 없다는 겁니다. 회개하고 마음이 청결해져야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 청결해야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천국에 들어가는 그런 백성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정말 우리가 마음이 청결한 다음에 예수님을 모시고 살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자리 잡고 말씀대로 살면 승리의 인생을 살게 되지요. 자, 시편 119편 11절 말씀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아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니까 범죄하지 않고 죄짓지 않고 믿음으로 말씀대로 살아가는 성도가 되더라, 그 말씀이죠. 주의 말씀이 있는 마음, 이 마음이 의로운 마음이고 이 마음이 좋은 마음이 될 수 있는 거죠. 잠언 6장 21절 말씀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그것을 항상 내 마음에 새기며 내 목에 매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목에 메고 다니라.
신명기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마에 붙이고 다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이마에 붙이고 다니고 목에 걸고 다니고 마음에 새기고 다니는 사람 같으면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니까, 말씀대로 사니까 시편 1편 1절에 있는 말씀처럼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사는, 이마에 말씀을 붙이고 목에 걸고 다니는 사람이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니 그의 삶이 복되고 아름다워질 수밖에 없잖아요. 정말 우리 마음속에 말씀이 있느냐? 우리 마음에 예수님을 모시고 사느냐? 그래서 박군의 심령이라고 하는 그 그림을 제가 먼저 보내줬는데 그 마음에 빛이 들어와 있고 그 말씀이 그 들어있고 예수님이 그 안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돼지도 도망가고 사자도 밖에 나와 있고 뱀도 나와 있고 염소도 나와 있고 두꺼비도 나와 있고 밖에 다 쫓겨났잖아요. 그런 더러운 마음들은 다 밖에 나가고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빛되게 살아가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 그래서 오늘은 마음이 중요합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렸는데, 마음에 예수님 모심으로 마귀가 틈 못하게 하고 정말 죄와 미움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야 됩니다. 나쁜 마음이 뭐냐? 타락한 마음, 악한 마음, 마귀가 주는 마음은 악한 마음, 더러운 마음입니다. 그러나 좋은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 새로운 마음, 통회하는 마음, 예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있고 청결한 마음이 아름다운 마음인데, 아름다운 마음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